샬롬 미라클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예배 되기를 바래요. 이제 거리에 나가보면 사람들도 더욱더 많아졌고요. 차들도 많아졌어요. 이제는 빅토리아에도 코로나가 점점 멀어지는 것처럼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우리 방심하지 말고 손 깨끗이 잘 씻고요. 안전하게 생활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래요. 여러분, 선생님이 뭐 하나 가져왔는데요. 이게 뭘까요? 짜잔, 이게 뭘까요? 여러분, 이거는요, 벽이에요. 여러분 혹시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어요? 혹시라도 내가 누군가를 너무 미워해서 나와 그 친구 사이에 이러한 벽이 만들어져 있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이 벽은요, 너무나 강력해서요, 사람의 힘으로는 뚫을 수가 없대요. 이 벽은요, 누군가를 미워하면 생기는 벽이에요. 누군가를 싫어하면 생기는 벽이에요. 성경에서는요, 이 벽을 미움의 벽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미움의 벽은요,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그 누구도 허물어뜨릴 수가 없는 무서운 벽이래요. 오늘은요, 이 미움의 대-, 벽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한번 함께 나눠보고요, 우리 만들기를 하러 떠나볼 거예요. 자, 미움의 벽이 과연 무엇인지 우리 한번 알아보러 가보도록, 가보도록 할게요. 할렐루야, 아, 아멘. 오늘 함께 나눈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가로막힌 미움의 벽을 허물어뜨리셨습니다. 이 둘을 하나가 되게 함으로써 이 둘 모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기를 바라셨습니다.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거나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사람들과 사이가 좋지 않고 서로 미워했었나 봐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과 다른 사람들 사이에 미움의 벽이 생겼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미움의 벽을 스스로 부술 수가 없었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다른 사람들을 가로막고 있었던 벽을 무너뜨리시고 둘을 하나가 되게 다시 친한 친구처럼 지내게 하-, 하셨대요. 그렇게 해야지 하나님과 함께 모두가 화목할 수 있거든요.
안녕. 나는 미움의 벽이라고 해. 여러분의 마음 안에 있지. 나는 너희들이 누군가를 미워하고 싫어할 때 생겨. 그리고 너희들이 누군가를 미워하고 싫어할 때마다 나는 너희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멀게 만들지. 그래서 나는 너희들이 누군가를 미워하고 싫어할 때가 제일 기뻐. <laughs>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자기들의 힘으로 나를 없앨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사람들의 힘으로 절대 없어지지 않아. 오직 예수 그리스도야 용서해주고 다른 사람을 다시 미워하지 않고 사랑할 때부터 나를 없앨 수 있지. 주변에 있는 친구들을 계속 미워해. 그럼 나는 더 힘이 세져서 너희들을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 거야. 나는 미움의 벽이니까. <laughs> 어, 무서워. 어, 어, 깜짝이야. 어, 깜짝 놀랐다. 어, 누구 닮은 것 같은데. 음. 친구들, 혹시 마음에 누군가를 미워하는 사람이 생-, 있나요? 아니면 마음에 누군가를 싫어하는 마음이 생겨버렸나요? 그렇다면 더 늦기 전에 예수님께 기도하세요. 여러분 마음 안에 있는 이 미움의 벽은요, 우리가 없앨 수 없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회개하고 나아가는 자만이 예수님께서 미워하는 그 둘 사이에 미움의 벽을 허물어 버리시고요, 그 미워하던 둘을 하나로 만드시고 하나님 안에서 화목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대요. 그렇기 때문에 친구들, 혹시라도 우리 마음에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 생겼다면 더 늦기 전에 예수님께 얼른 기도하고요. 미워하고 싫어했던 친구와 아니면 가족이 있다면 다시 한번 화해하고 친하고 행복하게 지내는 그러한 여러분이 되기를 바래요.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화목한 우리 미라클젠 친구들의 모습일 거니까는요. 여러분, 예수님께 기도하고 난 이후에 미움의 벽을 허물게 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선생님은 음식을 나눠 먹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도 여러 사람들과 음식을 나눠 드셨잖아요. 그리고 이런 적 없나요? 모르는 사람과 음식을 나누어 먹었을 때 그 사람과 더 친해질 수 있었다거나, 아니면 나와 사이가 좋지 않은 사람과 함께 내가 만든 음식을 나누어 먹었을 때 그 사람과의 사이가 다시 좋아졌다거나 했던 경험은 없나요? 그래서 오늘은요, 특별히 맛있는 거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맛있기도 하고 또 재밌기도 한 걸 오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떠나보겠습니다. 할렐루야, 아, 아멘. 자, 친구들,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만들어 볼 거는요, 오늘은 특별히요, 먹을 걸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짜잔. 어? 이게 뭐지? 고양이 같기도 하고 멍멍이 같기도 하고 너구리 같기도 하고 이상하게 생겼다, 그죠? 조금 귀엽기도 하네요. 자, 오늘은요, 선생님이랑 동물 주먹밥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요, 어, 준비물 선생님이 얘기해 줄게요. 자, 멍멍이 잠깐 옆으로 치우고요. 자, 오늘은요, 준비물 미리 식혀둔 밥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여러분, 집에 김밥을 만들 때 쓰는 요런 얇은 김이 있어요. 이렇게 잘, 잘 부러지지 않고 구부러지는 김, 김밥 김이라고 하거든요. 엄마한테 물어보면 엄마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런 작은 종지에 물을 담아 놓으면 되고요. 그리고 오늘 가위가 필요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요, 동물 주먹밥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여러분, 하기 전에 선생님이 몇 가지 이야기를 좀 해줄게요. 어, 음식은요, 여러분, 어, 우리가 먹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 항상 엄마랑 아빠가 하는 얘기가 있죠. 먹을 만큼만, 먹을 만큼만 담아서 남기지 말고 먹어라 라고 하시잖아요. 그죠? 하나님께서 귀하게 주신 음식을 남기는 것보다는요, 먹을 만큼만 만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 어, 이런 동물 주먹밥 여러 개를 만들고 싶겠지만, 어, 그래도 여러분들이 먹을 수 있는 만큼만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남기지 않고 여러분들이 만든 주먹밥은 어, 친구들과 나눠 먹거나 아니면 가족들이랑 나눠 먹거나 아니면 여러분이 먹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요, 두 번째는요, 어, 이 주먹밥 만드는 거는요, 어, 맨손을 사용할 거예요. 물론 장갑이 있는 친구들은 장갑을 사용, 장갑을 껴도 되는데요. 선생님이 장갑을 끼고 해보려고 세-, 생각을 해봤더니 장갑에 붙는 밥풀이 더 많을 것 같더라고요. 선생님은 맨손으로 했는데요. 맨손으로 하는 대신에 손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선생님은, 어, 손을 여러 번 씻었어요. 깨끗이 깨끗이. 왜냐하면 먹는 거기 때문에 배탈이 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손을 잘 씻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일단은 자, 밥으로 이 멍멍이 얼굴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어, 그냥 밥을 잡으면은요, 손에 이렇게 밥풀이 잘 붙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손에 물을요, 물을 조금 이렇게 묻혀서요. 물을 조금 묻혀서요. 그 다음에 그릇에 있는 밥을 이렇게 띄워주세요. 띄워서요, 물을 조금 더 묻혀주고요.
밥이 조금 작은 것 같으면 조금 더 붙여도 돼요. 자, 그리고 그냥 바닥이나 책상에다 하면 또 밥이 더러워질 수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요, 어, 엄마가 사용하는 도마, 깨끗한 도마에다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아프지 않게, 배탈나지 않게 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요. 자, 물을 너무 많이 묻히면은요, 밥이 부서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물은 조금만 손에, 손을 적실 정도로만 묻혀주고요. 자, 밥을 열심히 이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굴려주면 이런 동그란 모양이 나와요. 자, 이렇게 동그란 모양이 나온 밥을요, 도마 위에다 두고, 도마 위에다 두고 손으로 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납작한 모양이 나오거든요. 납작한 모양으로 해서 멍멍이의 얼굴 모양을 잡아주는 거예요. 얼굴 모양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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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눌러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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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볼, 여기는 귀가 들어갈 부분이죠. 눈. 자, 이렇게 했으면은요, 이제는 멍멍이 귀를 만들어 줄 건데요. 귀 부분은요, 자, 다시 손에 물을 묻히고요. 손에 너무 많이 묻히지 말고요. 적당히 물을 묻히고요. 밥을 조금만 띄어서 동그랗게, 물이 너무 손에 많이 묻어 있으면 밥이 이렇게 흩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을 조금만 묻히고요. 밥을 동그랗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서 손바닥에도 한번 굴려보고요. 동그랗게 만들어서 손 위에서 살짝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도 눌러주고요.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될 거거든요. 이런 모양이 될 거를요, 자, 귀가 있을 부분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세요. 와, 한쪽 귀가 됐네요. 자, 이번에도 밥을 조금만 떼어서 물을 살짝 묻히고요. 밥을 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글동글. 자, 만든 귀를요, 다시 이렇게 여기 손, 손가락 사이에 두고 엄지손가락 이렇게 밀면은요, 삼각형 모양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눌러주고요. 눌러주고요. 여기다가 귀 있는 데다가 이렇게 붙여주세요. 짜잔! 그러면 멍멍이의 얼굴 모양이 됐네요. 꼭 멍멍이를 할 필요는 없고요. 고양이를 하고 싶은 친구들은 고양이를 해도 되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동물 모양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김을 만져야 되는데 여러분, 이 김은요, 손에 물기가 있으면 쉽게 부서져 버려요. 그리고 지금 밥풀이 묻은 상태로 굉장히 끈적끈적하거든요. 그래서 얼굴 모양을 만들었기 때문에 일단 손을 깨끗이 다시 씻고요. 끈끈하지 않은 상태로 잘 말려서 다시 오도록 할게요. 손 씻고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손 씻고 왔고요. 어, 손에 물기가 없어야 돼요. 손에 물기가 없이 잘 말려주세요. 잘 말려서요. 손에 물기가 없이 잘 말려준 상태에서요. 자, 밥은 잠깐 치우고요. 자, 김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옆으로 치우고요. 자, 여러분 이 김밥 김은요, 우리가 반찬으로 먹는 김이랑은 조금 달라요. 소금이 안 뿌려져 있고요. 기름기가 없고요. 이렇게 이렇게 접어봤을 때 부서지지가 않는 김이에요. 자, 요런, 요런 김, 요런 김이 없으면은요, 그냥 집에 있는 먹는 김, 반찬으로 먹는 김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가위를 쓸 때는 항상 우리 저학년 친구들은 엄마 아빠의 도움을 꼭 받아서 다치는 일이 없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어, 이렇게 선생님 지금 눈, 코, 입이랑 수염을 표시, 이렇게 표현한 것처럼 이렇게 잘라줘야 되는데 김 위에는 펜으로 그릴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서 한번 잘라봐야 되는데 어, 되게 작은 모양으로 잘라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저학년 친구들은요. 그래도 괜찮아요. 어려워도요, 한번 해보고요. 음, 이런 게 있구나 라고 해도 괜찮아요. 아니면 정말, 어, 나이가, 어, 어, 어려서 나는 잘 못할 것 같아 하는 친구들은 부모님이랑 같이 해봐도 되고요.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 쉽게 작은 부품들을 쉽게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줄게요. 자, 이렇게 길게 줄 모양으로 김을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 우리 뭐부터 만들어 볼까요? 어, 우리 멍멍이, 고양이를 해도 괜찮은데 선생님은 멍멍이를 할래요. 자, 멍멍이 귀를 먼저 한번 해볼까요? 멍멍이 귀. 멍멍이 귀 삼각형으로 선생님 여기다 해놨죠? 삼각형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끝에를 잘라주고요. 이렇게 뾰족한 모양이 됐죠. 그쵸? 그리고 여기를 한 번 더 뿅 자르는 거예요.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됐죠. 자, 한 번 더 뿅! 삼각형 두 개가 됐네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귀 모양 삼각형을요. 젓가락을, 선생님은 젓가락을 사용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은 젓가락이 힘들잖아요. 그래서 선생님도 젓가락 사용 안 하고요. 그냥 손으로 할게요. 그릇 끝부분으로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슬슬슬슬 밀어가지고요. 끝에서 뿅 잡으면 이렇게 손으로 올라와요. 자, 그렇게 해서 귀 모양을요. 귀 있는 데다가 뿅 <laughs> 붙여줄게요. 귀가 하나 됐네요. 자, 두 번째, 두 번째 귀. 이거는 조금 크니까 이것도 여기다가 뿅 귀 모양이 됐네요. 자, 이렇게 귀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뭐 해볼까요? 음, 눈 해볼까요? 자, 이렇게 선생님이 눈썹이랑 눈을 이렇게 했는데, 자, 이번에는 눈썹을 하지 말고 눈만 해볼게요. 근데 김을 동그란 모양으로 자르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웃는 모양의 멍멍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웃는 모양의 멍멍이.
작게 자른 거에서 작은 모양으로 잘라야 되기 때문에 손을 더 잘 다칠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엄마의 도움, 어, 어린 친구, 저학년 친구들은 엄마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둥근 모양으로 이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한 번 더 둥근 모양으로 뿅 하면 웃는 눈이 하나가 됐네요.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여기 남은 김으로. 아이고, 다시 잡아서 웃는 모양으로 뿅! 웃는 모양이 두 개가 됐네요. 자, 웃는 우리 멍멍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눈 하나, 첫 번째 눈. 아, 너무 큰 것 같아요. 조금만 자르자. 뿅. 웃는 눈 하나. 그리고 또 아까 만들었던 두 번째 눈. 살살살살 그릇 위로 올려서 손으로 뿅. 됐죠? 이것도 좀 큰 것 같으니까 여기를 조금 뿅 잘라주고요. 여기다가 <laughs> 자, 웃는, 아, 웃는 눈이 됐네요. 자, 그 다음에 멍멍이 코 만들어줄 거예요. 멍멍이 코는 여러분 무슨 모양이죠? 멍멍이 코는요, 삼각형을 거꾸로 한 모양이래요. 아까 잘랐던 김을 이렇게 자르고 끝부분은 조금 동그랗게 잘라주고요. 다시 이렇게 자르고요. 이렇게 잘랐죠? 자, 이렇게 나왔는데 너무 뾰족하면 앵무새 같으니까 끝에 부분은 조금 동그랗게 다듬어서요. 다듬어서요. 멍멍이 코! 멍멍이 코 한번 붙여볼게요.
<laughs> 멍멍이, 아, 멍멍이 코가 이렇게 됐네요. 자, 그 다음에 멍멍이는 코 밑에 이렇게 선생님이 줄을 그려놨어요. 멍멍이 코 보면 여기 코에 갈라져 있는 줄 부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부분을 짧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일자로, 일자로 만들고요. 그래서 얇게 한번 잘라주고요. 이렇게 잘라준 거를요, 조금 짧게 뿅. 아이고, <laughs> 물속에 들어갔네. 잠시만요. 다시 해볼게요. 물속에 들어가 버렸네요. 자, 여기 잘라져 있는 게 있네요. 여기를 이걸로요. 그래서 짧게 만들어서 이 부분을 코 밑에다 이렇게 붙였어요. <laughs> 자, 이번에는 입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입. 입은요, 이렇게 잘라서요. 아까 눈 만들었던 것처럼 동그랗게 해도 되고요. 어떠한 모양으로 해도 상관없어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멍멍이의 표정으로 이렇게 좋아하는 멍멍이의 표정으로 조금 더 위로. 살짝 곰돌이 같네요. 그죠? 멍멍이가 아니고 지금 보니까 곰돌이 같네요. 자, 그러면 곰돌이가 아니기 위해서는요, 여기 옆에 여기다가 수염을 넣어줄 거예요. 수염을 한번 넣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를 잘라서요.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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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에다가 붙여볼게요. 하나, 둘, 셋. 반대쪽에도 하나, 둘, 짜잔! 살짝 고양이 같기도 하고요. 다람쥐 같기도 하고요. 멍멍이 같기도 하네요. 선생님은 요게 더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laughs> 동물 모양 주먹밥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아, 이거는 지금 보니까 어, 멍멍이가 아니고 약간 곰돌이 같기도 하고 이거는 멍멍인 줄 알고 봤는데 고양이 같네요. 자, 어쨌든 <laughs> 자, 이렇게 동물 모양 주먹밥 두 개를 완성을 했습니다. 이야! 선생님 처음 만들어 보는데요. 음, 조금 어렵긴 한데 그래도 우리 친구들 어, 잘 할 수 있, 선생님보다 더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신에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자기가 먹을 수 있는 만큼만 만들어서요, 남기는 일 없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음식 남겨서 버리는 일 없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어, 지금 예배를 보고 있는 친구들은 아마 어, 뜨겁지 않은 밥이 미리 준비가 안 됐을 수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바로 어, 예배를 보면서 크래프팅을 하는 것보다는요, 어, 엄마에게 어, 예배가, 이 예배 만드는 장면, 이 모습은 그냥 보고요. 엄마에게 얘기를 해서 어, 밥을 시켜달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김이랑 준비를 해서 오늘 밤이나 아니면 내일 어, 만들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동물 주먹밥 만들어봤습니다. 아이 귀여워라. 친구들, 오늘도 즐거웠나요? 이스라엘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 사이에 있었던 미움의 벽조차 허물어 주셨던 예수님처럼요, 우리도요, 혹시라도 우리의 마음에 누군가를 미워하거나 싫어하는 마음이 생겨서요, 미움의 벽이 생겨져 버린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은요, 기다리지 말고요, 예수님께 기도하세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요, 우리 마음에 생겼던 미움의 벽을 무너뜨려 주실 거예요. 그렇게 해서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보다 내 친구들 모두를 사랑하고 이해할 줄 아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지금처럼 코로나가 있는 이러한 세상에서는요, 예전보다 코로나가 없던 시절보다 누군가를 미워하고 마음의 미움의 벽을 쌓아가는 사람들이 더욱 많을 거예요. 저 사람 때문에 그랬어. 저 나라 때문에 그랬어. 내 탓 아니야. 저 사람이 잘못했어. 하는 마음들이 생기다 보면은요, 마음에 나도 모르게 하나 두 개씩 미움의 벽이 생기기 마련이에요. 하지만 우리 미라클젠 친구들은요, 예수님을 닮은 친구들이기 때문에 마음에 미움의 벽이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친구들과 가족들을 더욱더 이해하고 사랑하는 우리 그러한 친구들이라고 믿어요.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평화롭게 행복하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오늘도 너무나 열심히 너무나 수고했고요. 선생님은 다음 주에 여러분 다시 만날게요. 잘했습니다. 할렐루야. 아, 아멘. 안녕.